그럼 태희는 책 하면 떠, 뭐가 떠올라? 떠오르는 게 뭐야? 책 하면 생각나는 거?
어, 만들기.
만들기?
음.
만들기. 책인데 만들기? 왜? 응, 응,
엄마가 나 캄보디아에서 육 년 동안 살 때 맨날 책 읽고 나서 항상 만들기 같은 거 했었잖아.
응, 응, 응. 응. 아, 그치, 그치. 엄마가 독후 활동이라고, 어, 책을 읽고 나서 그거랑 연관된 뭐 주인공 만든다던가 그런 걸 했었지. 심심하니까 맨날. 그 중에서 기억나는 것도 있어? 사슴?
응.
음, 어떻게 만들었지?
그 휴지심 재활용하잖아. 엄마 재활용 휴지심 가지고 막 꿀벌도 만들고, 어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재료가 없었어, 캄보디아에는. 그래서. 응, 응.
휴지심에다가 사슴 모양 그려서 색종이 붙이고 손 이렇게 모양 따가지고 막
어, 그렇지. 음, 이렇게, 그치.
잘라서 붙였잖아. 이렇게 이렇게.
사슴, 어, 이렇게 해가지고 사슴이라고.
자, 그 뿅뿅이.
음, 루돌프, 어, 코 이렇게 만들고, 맞아.
어. 그런데 내가 그거를 엄마 전시해 놓은 거 중에서 그거 빼놔가지고 저거 사슴 뿔을 잘라버린 거야.
어, 음, 음, 음. 맞아.
녹용 만들었지, 녹용.
기억, 맞, 녹용. 아니, 이게 사실 우리 엄마는 이렇게 우리 만들기 하면 이렇게 막 전시를 해, 쭉 이렇게 복도에다 전시해 놓은 장이 있었잖아. 거기다 이렇게 전시를 해놨는데, 태- 어느 날, 이 뿔이 다 없어진 애가 딱 있는 거여서 너무 놀래갖고, 태희 이거 뭐야?
음, 음.
엄마 사슴이 미용실 갔다.
미용실 갔다 왔어.
맞아. 그러면서 막 다 오려버렸어. 맞아, 맞아. 그랬었어. 그게 가장 기억에 남아. 어, 어떻게 그런 걸 기억을 할까?
어,
근데 그렇다면 그때 읽었던 책은 뭘까?
루돌프 사슴에 관한 거였겠지?
그렇지. 맞았어. 맞아. 그런 식의 약간 기억을 이렇게 회상, 회상을 해보면 책이랑 연관돼서 그렇게 놀이를 하면 책이 더 좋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나 봐. 그래서 태희가 책을 좀 좋아하게 됐나, 그래서?
어, 그런가 봐.